자, 이제 미국 증시 마감 상황부터 보도록 할게요. 자, 다우지수 0.6% 상승으로 마감을 했고요. S&P 500 0.5, 나스닥 지수 0.01% 각각 올랐습니다. 그래서 일단 금요일장은 전반적으로 상승세였는데 이걸 또 주간 기준으로 보니까 전체적으로 또 좀 하락을 했다. 그 전주에 뭐 워낙에 좀 강했기 때문에 뭐 숨을 좀 골랐다라고 좀 보면 될 것 같은데요. 사실 그동안 CPI 발표된 이후요, CPI 랠리였다고도 볼 수가 있을 텐데 이게 이제 약간의 소강 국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또한 이제 실적 시즌도 마무리 국면에 되면서 약간 이 재료의 공백, 그러면서 이제 증시가 그에 따라서 그냥 개별 기업 재료에 따라 좀 움직이는 이런 흐름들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드는데요. 다만 뭐 연준 인사들의 발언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난주에도 그랬고 이번 주에도 이어질 텐데, 이 수전 콜린스 보스턴 연은 총재가 여전히 물가 안정이 급선무다라는 이야기도 했습니다. 그러면서 뭐 지금 시장에서는 다들 이제 12월 FOMC에서 50bp 인상 가능성 뭐 기정사실화하고 있지만 여전히 75bp도 뭐 테이블에 있다라는 발언을 하면서 이게 그럼 매파성인가? 라는 뭐 우려들도 있었는데, 뭐 이따 선배가 또 얘기를 해주시겠지만 그래도 또 이 심각한 경기 침체는 원하지 않는다, 뭐 이런 말들을 했는데, 이제 시장의 중심축이 그동안은 뭐 인플레 그리고 이거에 따른 긴축이었다면 이게 이제 정점을 통과하면서 경기 쪽으로 약간 무게중심이 좀 이동을 하는 게 아닌가라는 좀 생각이 들어요.
예.
그죠?
그렇죠. 예. 경기 침체가 빠져나간 자리, 아니 인플레가 빠져나간 자리는 경기 침체가 들어오게 돼 있고요.
인플레가. 네.
연준은 무조건 금리 인상을 멈추게 돼 있습니다. 무조건. 예.
네네.
그러니까 뭐 나중에도 그 멘트를 소개해 드리겠지만 그 중앙은행의 긴축은 일정 부분은 직접적인 긴축을 하고요. 그래서 수요를 일부러 그러니까 인위적으로 거꾸로 트리는 그런 어떤 긴축을 하고요. 그 이후에 이제 물가 하락은 사실은 경기 침체가 잡아주는 거죠. 그래서 그 통화 긴축 플러스 경기 침체가 총 수요를 낮춰서 인플레를 낮추는 과정이기 때문에 이제는 경제가 알아서 인플레를 낮출 수 있도록 통화 정책이 그 자리를 비켜줘야 되거든요.
그렇지. 맞습니다.
그래서 뭐 연준이 멈추는 건 당연하다. 다만 이제 앞으로 찾아올 그 인플레이션 떠난 자리 찾아올 침체의 강도가 얼마냐.
맞아요.
그걸 사실 우리는 이제 본격적으로 우려해야 될 시점이 왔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뭐 일단 경제 지표에서 경기 침체 신호들이 이제 나오고 있다고요.
예. 뭐 단순한 신호가 아니고요. 강한 신호입니다. 그래서 지난달 이제 컨퍼런스보드 경기 선행지수 나왔을 때 제가 요걸 꼭지를 뽑아서 말씀드렸죠.
네.
뭐 이르면 연말 아니면 내년 1분기 중에는 무조건 경기 침체 온다. 그게 경기 선행지수로 나타났다라고 말씀드렸는데 그게 이제 10월 선행지수는 훨씬 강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차트 한번 보시죠. 지금 여기 보세요. 이 회색, 여기서 차트에서 회색이 실질 GDP 성장률이고요. 파란색 그 차트가 경기 선행지수 전년 동월비입니다. 이게 경기 선행지수가 앞에 먼저 가면서 지금 저기 꼭지점을 찍고 강하게 8개월째 연속 내려갔거든요. 강하게 꺾였고 지금 마이너스 영역으로 이미 돌아섰죠. 그러니까 굉장히 가파르게 떨어지고 있고 경제 성장률이 그 뒤를 이어서 따라서 마이너스 쪽으로 간다. 그래서 지금 월가 컨센서스로는 내년 1분기 미국 GDP 성장률이 마이너스 0.6%거든요. 그래서 결국은 미국 경기도 침체 국면으로 들어간다. 그래서 그 이전의 회색 영역들을 보시면 경기 선행지수가 먼저 꼬꾸라지면서 일정 시점이 지나서 실질 GDP 성장률이 마이너스로 가면서 경기 침체가 나타났다. 이걸 이번에 똑같이 반복하고 있다라는 거죠. 지금 6% 머리에 가려서 안 보이지만 <laughs> 하여튼 예, 지금 마이너스 영역으로 확실히 들어갔다라는 겁니다.
네. 네.
10월 경기 선행지수가 전년 동월비 마이너스 0.8이거든요. 월가 전망이 마이너스 0.4였으니까 2배 정도 악화됐고요. 이게 9월에 마이너스 0.5만 해도 굉장히 안 좋다고 얘기했는데 이게 마이너스 0.8. 8개월 연속 경기 선행지수가 마이너스로 계속 가고 있다라는 거고요. 컨퍼런스 보드 선임 이코노미스트인 오지디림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고물가 고금리의 소비자들의 경기 전망이 차츰 악화되고 있고 올해 미국 실질 GDP 성장률 플러스 1.8% 전망하고 있지만 현재 미국 경제는 이미 침체로 진입했을 수도 있다. 뭐 만약에 아니라면 연말쯤 경기 침체에 들어가서 다음 달이 되겠죠. 그러면 이달 이미 들어갔을 수도 있고 다음 달이 될 수도 있고 내년 한 중반까지는 경기 침체가 이어질 거다, 질 거다 이렇게 얘기했고요. 뭐 일단은 경기 선행지수로 본 경기는 이미 침체 국면까지 갔다라는 거고요. 시장에서 보내는 시그널도 마찬가지다라는 거죠.
그렇지.
그래서 2년물, 10년물 간 금리 역전 현상, 역전 폭이 지금 마이너스 0.68%포인트, 그러니까 68bp까지 지금 벌어졌거든요. 이게 장단기 금리 차가 뒤집어진다는 말은 그만큼 향후 경기에 대한 우려감이 굉장히 커진다는 거고, 장단기 금리 차는 경기 선행지수의 구성 항목이기 때문에 이게 40년 만에 가장 크게 벌어진 10년, 2년물 금리 차이는 향후에 찾아올 경기 둔화를 보여주는 핵심적인 지표다라는 거고요. 아침에 제가 여기 오기 전에 기사도 쓰고 왔지만 기준금리하고 30년물 금리 간에도 역전이 이루어졌거든요. 지금 미국에서는. 그래서 그 이후에는 그냥 단순한 경기 침체가 아니고 급격한 경기 침체가 찾아온다, 과거에도 라는 측면에서 보면 시장은 분명히 경기 침체 시그널을 강하게 울리고 있다라는 거고요.
예.
멘트 하나 소개해드리면 파라넬로 아메리베트 증권 이코노미스트, 시간이 지나면 증시도 이제 채권 시장을 따라서 내려갈 거다. 채권 시장은 이미 경기 침체 우려를 강하게 지금 드러내주고 있는데 주식 시장은 그걸 인지하지 못하고 따라가지 않고 있다.
그래서 위험 자산도 곧 따라서 하락할 것이다. 채권 수익률 곡선이 보여주는 경기 선행성은 이번에도 증명될 것이다. 이렇게 예상을 했기 때문에 결국은 경기 침체가 채권 시장이 먼저 신호를 보내고 있고 주식 시장도 그 뒤를 따라갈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참 지금까지도 많이 내렸는데 더 내릴 수도 있다.
네.
이 얘기인 것 같습니다. 네, 자 우리 이제 월가 이슈.
예, 월가 이슈 한번 빠르게 살펴보시죠.
네.
수전 콜린스 중도파예요, 이분은. 75bp 얘기를 잠깐 했는데 75, 50 다 같이 얘기한 거라 사실 별 의미 없다고 저는 보여지는 거고요. 이 사람이 하고 싶었던 얘기는 고용에 너무 큰 피해를 안 주고도 인플레 충분히 잡을 수 있다라고 얘기했고요. 물가 안정이 급선무지만 심각한 경기 하강 의도, 연준은 심각하게 경기 하강시킬 의도 전혀 없다. 이렇게 얘기했고요. 실업률이 크게 뛸 수는 있지만 소폭 상승만으로 균형을 찾을 수 있다라는 낙관론 여전히 가지고 있다. 그래서 실업률을 크게 올리지 않고 조금만 올라가도 물가를 잡을 수 있다라고 본다라는 거고요. 이미 물가 후행 지표라는 거 잘 알고 있다라는 코멘트까지 했기 때문에 결국은 시차를 두고 물가는 지표상으로 나타난다. 물가 인플레가 둔화되고 있다는 건. 그래서 75bp를 12월에 올리건 50bp 올리건 중요한 게 아니고요. 이 사람은 결국 곧 금리 인상을 멈춰야 된다라는데 확실히 배팅을 하고 있는 사람이다라고 볼 수 있고요. 보스틱 같은 경우가 오히려 더 의외였죠. 이 사람은 이제 중도 중에서 좀 매파 쪽에 분류되는, 그래서 전체 그 19명의 FOMC 참가자들, 참석자들, 그러니까 이제 voting 멤버는 14명인데 19명 중에서 이 매파 쪽으로 보면 한 상위 한 7번째 정도 들어가요. 그래서 이제 매파 쪽에 가까운 사람인데 이 사람이 이제 굉장히 좀 비둘기파적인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12월 FOMC에서 75bp 인상 벗어날 준비가 되어 있다. 우리 그동안 4번 연속 자이언트 스텝 밟았는데 이제는 벗어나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얘기했고요. 앞으로 이제 인플레 대응하기 위해서 기준금리를 75에서 100bp만 더 올리면 충분하다. 그래서 75bp 올릴 수도 있다라는 얘기를 한 거예요.
오.
예. 그러니까 그렇게 되면 지금 상단이 4.0이니까 4.75에서 끝나는 거죠.
오.
최종금리가. 아무리 많이 올려도 5.0에서는 무조건 끝난다라고 얘기를 한 거기 때문에 굉장히 비둘기파적인 얘기를 한 거고요. 인플레가 안정되더라도 안정된 인플레 수준이 높을 수는 있지만 우리 예상보다 이제는 통화 긴축을 굉장히 유연하게 펴야 될 때다. 그래서 금리 인상 이제는 좀 유연하게 생각하자라고 얘기했고요. 실제 통화 긴축을 하면 경제지표의 영향이 나타내는 게 12개월에서 24개월 걸리기 때문에 이제는 경제가 스스로 작동하도록 내버려 둘 필요가 있다. 우리가 더 이상 개입하지 말자라는 얘기를 했고요. 설령 나중에 상황이 안 좋아서 다시 금리 인상하더라도 일단은 신중해지자. 그래서 일단 금리 인상 멈추자. 멈췄는데 나중에 우리가 잘못한 것 같아서 인플레가 더 올라간다? 그럼 그때 다시 올려도 되지 않냐? 뭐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비둘기파적인 얘기를 했다. 이제는 명분을 찾아간다. 이들도 금리 인상 속도를 늦출 명분을 찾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요거는 굉장히 의외의 멘트여서 제가 좀 재밌어서 들고 왔는데, 아이고 이거 뭐 자기들 미친 듯이 할인 행사에서 지금 <laughs> 물건 소비자들한테 떠넘기고 있는 아마존 창업주 베이조스가 불필요한데 돈 쓰지 말아야 된다라고 얘기했어요.
어.
그래서 CNN 인터뷰했는데 지금 경기 침체 아니라고?
그러니까.
그래, 아니라면 곧 올 거야. 매우 곧, 그러니까 very soon이라고 얘기했는데 매우 곧, 바로 며칠 후에 올 거야. 경기 침체가 올 때 가계도 기업도 목돈 지출을 다 늦춰야 돼. 큰 돈 쓰면 안 돼. 소비자들 불필요한 지출 줄이고 현금을 확보해야 될 때야. 지금 비싼 자동차, TV, 냉장고 바꾸지 마. <laughs> 구매하지 마. 이러니까 이 댓글이 엄청 붙었어요. 이 인터뷰에.
그래.
아, 뭐 하자는 건지 지금 작태냐.
뭐 하자는 거야. <laughs>
마치 그 머스크가 우리 주가 왜 이렇게 비싼지 모르겠다. 그 얘기했던 것 같은 느낌이에요.
맞아. 맞아.
그래서 하여튼 좀 미국의 돈 많은 사람들, 억만장자들은 잘 모르겠습니다. 그 뇌구조를 잘 모르겠고요.
예.
요거는 좀 상징적인 거라 제가 좀 들고 왔습니다. 개발도상국 기후 피해를 선진국이 돈을 댄다. 오늘 새벽에 이제 결론이 나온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이제 좀 전 세계가 관심을 가지고 지켜봤던 핵심 이슈입니다. 그래서 COP27이라고 유엔 기후변화 그 협약 당사국 총회가 열렸는데 합의문 채택 이집트에서 열렸는데 합의문 채택은 결국 했어요. 그러니까 이 합의문이 뭐냐면 손실과 피해 보상을 위한 기금을 조성하겠다라는 건데 선진국들이 돈을 댄다. 한국은 일단 뭐 돈 안 대기로 일단 한 상태인데 나중에는 모르겠어요. 일단 개발도상국 134개 나라의 기후변화 피해, 기후변화로 인해서 홍수, 가뭄, 뭐 산불 등등해서 피해를 본 개발도상국들의 그 피해를 선진국들이 돈을 대서 그 지원을 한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기후변화 대응을 한다는 말은 야, 선진국들 니네는 화석연료 막 써갖고 경제성장해놓고 왜 우리는 못하게 하니? 그러면서 이제 개발도상국 입장에서는 사다리 걷어차기 이제 이런 그 불만이 크니까 우리가 돈을 좀 태워줄 테니 니들도 좀 기후변화에 공조하라라고 한 거고요. 그래서 이제 내년에 별도 위원회를 구성해서 기금을 어떻게 운영할지 돈은 누구 몇 나라가 얼마씩 될지 논의하겠다고 했는데 일단은 뭐 기후변화 협약 이행에서 굉장히 큰 진전을 보였다라는 역사상 처음으로 이제 선진국들이 돈을 대기로 한 거니까요.
그래.
다만 이제 일부 국가 반발로 이번에 사실은 관심을 가졌던 게 이 이슈였거든요. 모든 화석연료 사용을 줄인다라는 제안을 이제 채택하기로 했었는데 이게 이제 끝내 불발됐어요. 그래서 요게 됐으면 그 신재생 에너지 관련주들이 조금 크게 뛸 수 있었는데 요거는 좀 너무 민감한 이슈여서 일단은 좀 불발됐는데 요거는 다음 회의 때 또 다시 try를 하기로 해서 그때 한번 상황을 좀 지켜봐야 된다.
그러니까.
이렇게 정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우리 성희림님, 난 진짜 이분의 이런 센스가 되게 재밌는 것 같아요.
<laughs> 예, 예. 그렇죠.
근데 매파들만 봐서 출근길에 이제 비둘기만 봐도 반갑다.
예. 그렇죠.
<laughs> 그렇죠? 네, 이런 센스 있는 또 댓글.
저는 예전에 비둘기 똥을 머리에 맞은 적이 있어가지고 비둘기 싫어요, 저는. <laughs> 예.
<laughs> 어우, 예. 자, 이번 주 주요 일정 좀 짧게 정리를 해드릴게요. 사실 주요 지표 발표는 23일 수요일 날 다 몰려 있습니다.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 11월 미시간대 소비자 심리, 그러니까 기대 인플레도 이때 나오고, 이제 11월 FOMC 회의록이 또 23일 날 발표가 됩니다. 그리고 10월 신규 주택 판매라던가 뭐 S&P 글로벌 서비스 제조업 PMI 뭐 이게 다 23일 날 몰려.
실업수당 청구 건수도 하루 앞당겨서 나오죠.
맞아요. 원래 목요일인데 하루 앞당긴 이유가 24일은 추수감사절 휴일로 휴장이거든요.
예, 예.
그래서 이제 그렇다는 거. 그리고 25일은 1시에 장이 조기 종료된다라는 거.
블랙 프라이데이. 예.
맞습니다. 그래서 요거 참고를 하시고 나머지 이제 21일이나 22일은 이제 실적 발표 일정들이 조금 있으니까요. 요거는 혹시 뭐 관심 있는 기업들 참고하시기를 좀 바랍니다.